안녕하십니까, 유일종입니다. 오늘은 뒷산에 올랐어요. 매일 하는 건강 걷기지만 요 근래에는 여러가지 이유로 마을길이나 들길을 걸었어요. 들길을 걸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좀 몸이 뻐근하고 그래요. 그래서 오늘은 뒷산에 올랐어요. 뒷산에 올랐는데 초입부에는 길이 없어요. 그래서 일단 지금 현재로서는 좀 올라와서 등성이 부분에 도달하는 상황이에요. 지금 대지가 뭐 여기 아주 많이 파놨죠. 이렇게 대지가 아주 많이 파놨습니다. 그거는 그렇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등성이를 올라서는데요. 역시 그냥 평지를 걷는 것과 이렇게 산행을 하는 거랑은 운동량이 많이 다르죠. 아, 여기 무덤이 하나 있군요. 이제 본격적으로 등성이로 갈 건데요. 등성이도 사실 뭐 등산로라는 개념은 없고요. 그냥 동물들이 다니던 길, 다니는 길, 그렇죠? 뭐 이렇게 그냥 가는 거예요. 그냥. 워낙 거무줄이 많아서 짝대기를 이렇게 휘저으면서 보이나요? 조그만한 길 같은 게 있는 게 보이나요? 뭐 그냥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가다 보면은 또 뭐 나무가 있어서 막히면 조금 옆으로 돌면 되고요. 여기도 말이에요. 겨울에 제가 자주 올라올 때는 그나마 길이 빠딱빠딱 했었는데, 근래에 별로 이 길을 안 오다 보니까 뭐 저도 안 오고 마을 사람도 별로 안 오다 보니까 이렇게 뭐 길이랄 길이 없어요. 다 죽은 나무죠. 죽은 나무. 이렇게 헤치면서 다닌답니다. 뒷산은 자주 오는 곳이지만요. 그래도 이렇게 골목길을 걷는 것보다는 새로워요. 왜냐하면 이 나무들이요, 계절마다 다 달라요. 지금은 뭐 여기는 뭐 단풍나무가 별로 없기 때문에 뭐 단풍 이런 개념은 아닌데, 아니고 이파리가 좀 이렇게 말라가는 느낌 있잖아요. 이런 상황이고, 아무래도 한여름보다는 이렇게 길이 보이죠. 한여름에는요, 얘네들도 무성했어. 얘네들도 한여름에는 이보다 더 힘들어요. 근데 지금은 좀 찬바람이 아침 전에 좀 부는 바람에 이런 수풀들이 좀 기운을 잃었죠. 그래서 그나마 이렇게 해짓고 다니기가 좀 괜찮죠, 한여름보다는요. 그리고 요즘은 벌레 같은 게 좀 작은 편이죠. 아무래도 한여름에는 이렇게 가면 막 그냥 벌레들이 쏘여요. 그냥 쏘여요, 그냥. 그래서 잘 안 하지죠, 여름에는. 그죠? 근데 이제 뭐 가을이니까 이렇게 산에 오면 참 좋습니다. 내일도 뭐 제가 어디로 가겠다 계획은 없습니다. 그죠? 아직까지 뭐 특별한 계획은 없고요. 오늘은 산에 갈 마음이 며칠 전부터 좀 있었어요. 왜냐하면은 며칠을 계속 들길만 걷다 보니까 뭐 종아리도 좀 아프고요, 엉치도 뻐근하고 그랬어요. 근데 뭐 며칠 만에 여기 뒷산에 오르니까 엉치하고 장단지 같은 게 좀 당겨오는 게 운동이 되는 듯한 느낌이 드네요. <laughs> 좋습니다. 이런 그 산중에도 이런 들국화가 있네, 그죠? 야생화 이런 그죠? 이렇게 띄엄띄엄 띄엄띄엄 이렇게 <laughs> 꽃이 있습니다. <laughs> 외롭겠죠? 그죠? 오늘은 오랜만에 뒷산에 올라왔다는 것을 여러분들께 소개도 하고, 저도 이렇게 헤매면서 허대면서 아, 좋다. 아, 좋다를 연발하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우리가 그 산에 가면, 아, 여기도 무덤이 있군요. 좀 회피하겠습니다. 옛날에는 산에 오르면 야호라고 그랬죠. 야호. 야호라고 했는데 요즘은 야호를 못하게 하죠. 뭐 동물들이 놀랜다나 어쨌다나. 근데 저는 여기 산에 오면요, 굳이 야호까지는 아니더라도 이렇게 능선을 타면서는 혼잣말도 좀 크게 하고요, 떠들기도 하고 좋다 이런 말도 하고요. 뭐 다소 동물들이 놀랄지는 모르겠지만 그렇게 한답니다. 아, 여기도 무덤이 있군요. 회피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동물들의 터전이라 하지만 인간들도 왜 권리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도 산에 올라오면 야! 해보기도 하고 야호! 해보기도 하고, 어떤 때는 돌아가신 엄마를 찾기도 합니다. 엄마가 그립죠.
Distance 1 kilometer.
그래서 산에 오면 들에 가면은 아무래도 좀 조심스럽잖아요.
Duration 27 minutes 35 seconds.
그죠?
Pace 27 minutes 35 seconds per kilometer.
사람도 만나고 또 반일 하시는 분도 많고.
236 kilocalories burned.
근데 산에 오면, 제가 뒷산에 오면 2시간 동안 산행을 해도 거의 아무도 못 만나거든요. 거의 아무도 못 만나니까 떠들어도 괜찮아요. 그 농촌에 사는 재미잖아요. 그게 도시에서는 바보 되지만 산에서는, 농촌 산에서는 떠들어도 됩니다. <laughs> 괜찮아요. 야생동물들도 맨날 제가 여기서 떠들면 무슨 저든 민폐 될지 모르겠지만 한 번씩 제가 여기 와서 떠들어주면 야생동물들도 적당한 긴장도 되고 좋잖아요. <laughs> 지금은 등성이 약간 내리막이네요. 약간 내리막인데 지금 오른쪽에 나무 사이로 등성이 보이나요? 저 등성이 우리 집 골, 우리 집 있는 골에서는 제일 높은 봉우리죠. 우리 집 봉에서는, 우리 집 마을에, 우리 집이 있는 골, 골짜기에서는 제일 높은 봉우리가 저 건너편에 보인답니다. 저 봉우리와 지금 제가 서 있는 이곳이, 이 중간이 저희 집도 있고 과수원도 있고 일정 벌꿀을 만들어주는 양봉장도 있고, 저 봉우리와 지금 제가 걷고 있는 이 야산과 사이에 골짜기가 저의 보금자리랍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를 뭐 여름에는 이렇게 귀찮아서 자주 못 오지만 겨울에는 뭐 한 번씩 올라와서 돌아다닙니다. 이렇게. 아, 이거 어떻게 넘어가지? 보세요. 에이, 에이. 지금 죽은 지 이게 몇 년 됐을까요? 쓰러진 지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게 붙어 있었는데 이제는 힘이 떨어졌네요. 그죠? 제 마음입니다. 저런 나무를 타고 넘어갈 수도 있고요. 타고 넘어갈 수도 있고 비켜갈 수도 있고요. 제 마음이죠. 맞잖아요. 제 마음입니다. 산에 오면 특별히 자연을 훼손하지 않는 한 제 마음대로 다닙니다. 가다가 이렇게 쓰러진 나무 옆으로 갈 수도 있고요. 자, 여기부터 급경사입니다. 급경사. 급경사. 굉장히 경사가 이어지죠. 저 건너편에 봉우리가 보이나 모르겠어요. 저 봉우리와 여기가 지금 봉우리 택인데요. 요 아래가 계곡이에요. 계곡. 그래서 이쪽으로 곧장 계속 내려갔다가 자, 여기가 제가 이름 붙인 곳인데요. 여기가 저희 집 뒤에 칼날 능선입니다. 칼날 능선. 저희 집 뒤 칼날 능선 보여드릴까요? 어마어마하죠? <laughs> 이 정도면 능선이에요. 칼날 능선. 그죠? 이렇게 내려가서 저 밑에 골까지 쭉 내려갔다가 저 봉을 탈 거예요. 저 봉을. 오늘은 마을 뒷산에 올라와서 나 혼자 즐기고 있습니다. 너무 좋네요. 너무 좋네요.
쭉 타고 내려가 볼랍니다. 너무 시간을 많이 뺏었나요? 제 영상을 보시면서 지루하시면 끊으셔도 돼요. 끝까지 안 보셔도 됩니다. 특별한 거 없어요. 그냥 제가 지금 이렇게 즐기고 있는 모습을 혹시 이런 산을 좋아하시는 분이 계시려나 해서 업로드 시키는 거니까요. 저는 굳이 뭐 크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생각은 굳이 많이 없어요. 왜냐하면 특별한 영상도 아니고요. 뭐 제가 말주변이 좋은 것도 아니고 희귀 영상도 아니고 무슨 뭐 아름다운 것도 아니고 그냥 시골 뒷산에 올라와서 이제 이렇게 허대고 댕기는 녀석도 있구나, 그걸 보여드리기 위함입니다. 고맙습니다. 저희 볼 것 없는 이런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저는 너무 고맙죠. 자, 내려갑니다. 그런데 제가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이 계시면 참 진짜로 마음대로 고마워요. 마음적으로. 뭐 제가 굳이 꼭 봐달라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제 삶이죠. 이게 이런 모습을 봐주시는 분이 계시면 무한 영광으로 생각하겠습니다. 자, 제가 시간을 너무 많이 빼앗았나요? 미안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은 뒷산에서 즐기고 있는 유일종입니다. 내일 또 걷겠습니다. 어디 갈지는 저도 모릅니다.